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더블 역세권의 참한 입지, 성북구 계룡리슈빌, 내년 초 빠른 분양 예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 칠월에 길음역 초역세권에 분양한 아파트가 있었죠. 바로 롯데캐슬 트윈골드였습니다. 총 삼백구십오 세대로 그다지 크지 않은 규모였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무려 백십구 점 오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롯데캐슬 트윈골드의 입지적 잠재성을 봤기 때문이죠. 일단 이곳은 길음 뉴타운 안에 들어가 있는 입지이기 때문에 향후 개발 호재의 후광을 입을 수 있는 단지입니다. 특히 길음 오 구역이 지난해 조합 설립을 해서 길음 뉴타운 재개발의 마지막 퍼즐이 완성되는 단계에 돌입하게 됐죠. 이렇게 된다면 길음 뉴타운은 명실상부 완전히 새로워진 입지를 등에 업고 전후 좌우에 개발되고 있는 호재들과 함께 더욱 단단해진 미래적 가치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롯데캐슬 트윈골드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러한 입지적 배후는 단지 롯데캐슬 트윈골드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근처에서 정비사업을 하고 있는 동선 이 구역에도 그대로 해당되는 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동선 이 구역은 성북구 동선동 삼백사 다시 이 번지 일대를 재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이십 층 규모, 총 여덟 개 동의 아파트를 짓게 되는 사업이죠. 성북구에서 이런 아파트 재개발 사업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아셨습니까? 그만큼 아주 조용히 동선 이 구역 재개발이 차근차근 진행되어 왔었습니다. 물론 정비사업이니 중간에 궤도 이탈 경험도 했었습니다. 아파트 시공사를 처음에는 제일건설사, 그러니까 제일풍경채 브랜드를 가진 회사죠. 이번에 고덕강일지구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곳에 수주를 맡아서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를 짓는 건설사입니다. 근데 지난해 시월 이십칠일 조합 총회를 통해서 계약 해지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대안으로 떠오른 건설사가 바로 계룡 리슈빌이었습니다. 아, 우연도 이런 우연이 있겠습니까? 다음 달 분양을 서두르고 있는 고덕강일 힐스테이트리슈빌, 그러니까 현대건설과 합자를 한 회사가 계룡 리슈빌이죠. 이렇게 펼쳐보고 나니까 고덕강일과 얽혀있는 건설사가 동선 이 구역에도 연관이 되어 있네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동선 이 구역 조합은 전격적으로 시공사를 계룡 리슈빌로 교체했습니다. 이후 아파트 이름이 계룡 리슈빌로 바뀌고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동선 이 구역은 이천십일 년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고 이천십이 년 조합을 설립 팔 년 만인 이천십구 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습니다. 재개발 사업치고는 정말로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된 거죠.
이유는 조합원이 비교적 적기 때문에 이런 곳은 사업이 산으로 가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해서 보통 이십 년 걸리는 사업인데 그 시간을 반으로 줄여버렸어요. 그 정도로 중간에 많은 잡음이 없었고 조용하고 차분하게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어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재개발 사업에 잡음이 많으면 언론 보도를 타기 때문에 쉽게 노출이 됩니다. 그러나 이곳은 그런 잡음들이 거의 없었던 곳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곳에 신축 아파트를 건축하는 것을 전혀 모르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계룡건설은 일단 이천이십사 년까지 아파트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일반 분양 시기를 내년 초로 잡고 있습니다. 청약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거 물량 아니겠습니까? 총 삼백이십육 세대입니다. 지난 칠월에 분양했던 롯데캐슬 트윈골드가 비슷한 규모죠. 일반 분양 물량 백십칠 세대입니다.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물량 아닙니까? 대규모 단지 분양에도 꾸준히 통장을 던져야 하지만 이렇게 틈새처럼 나오는 분양에도 총을 세우고 있다가 번개같이 청약에 대한 도전을 이어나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평형 타입 삼십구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제곱미터 이십사 세대, 사십육 제곱미터 이십사 세대, 오십일 제곱미터 여덟 세대, 오십구 제곱미터 백이십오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백사십오 세대. 주로 오십구와 팔십사가 주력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실수요자들이 제일 선호하는 타입으로 평형을 깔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성북구 동선동 입지가 어떨까요? 서울에 동선동이라는 동네가 있다는 것을 아셨나요? 동선동. 불러도 불러도 어색한 동이름 같은데요. 정말 이름 그대로 동선동은 동선이 훌륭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성신여대 입구역과는 도보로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주 참한 역세권 아닙니까? 게다가 여기 한 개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약 십 분 거리 내외에 길음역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더블 역세권이죠. 사 호선을 이용해서 서울 중심 업무지구와 강남까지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서문로, 내부순환로를 통해서 서울 도심으로 쉽게 진입할 수 있는 장점도 있죠. 성북구에서 더블 역세권 아파트 찾기가 그리 쉽지는 않을 겁니다. 동선동이 이름 그대로 참한 동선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앞으로의 교통호재도 있습니다. 강북 횡단선 경전철이 지나는데 강북 횡단선 길음역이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동북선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미아 사거리에 자리하게 될 텐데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향후 교통 입지도 지금도 좋은데 앞으로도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주변 교육 환경 꽤 괜찮은 편입니다. 매원초등학교가 도보로 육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개운중학교가 도보로 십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성신초, 성신중, 성신고등학교가 포진해 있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학세권으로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입지를 가졌다 할 수 있겠죠. 생활 인프라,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 서울대병원 등등 필요한 생활 인프라들이 골고루 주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지를 보면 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화려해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서울 도심 내에서 여러모로 가장 필요한 곳으로 동선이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지 자체가 정적이지 않은 것은 길음 뉴타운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여러 개발 호재들과 맞물리면서 입지적 잠재성이 더욱더 높아질 수 있는 장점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동선 이 구역 계룡 리슈빌이 앞으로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매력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만약 역이 애매하게 멀거나 아예 없었다면 성북구라는 특성상 사실 고립무원의 입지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성북구 계룡 리슈빌은 깔려있는 지하철 노선을 통해서 서울 도심의 다른 곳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입지의 개방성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참한 포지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분양가 어느 정도 될까요? 당연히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곳입니다. 조합원 평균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구 제곱미터 평당 천칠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 정도, 팔사 제곱미터 평당 천육백만 원 정도에서 오억 오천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에 비례해서 일반 분양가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오구 제곱은 평당 이천만 원 내외로 잡아서 오구 제곱미터는 오억 사천만 원 정도, 팔사 제곱은 칠억 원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착한 분양가로 들어가게 된다면 나중에 시세는 어느 정도 형성이 됐을까요? 길음동에 있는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는 현재 오구 제곱 기준으로 십일억 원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시세 차이가 육억 원 정도에 이르고 있죠. 물론 래미안과 계룡 리슈빌 비교합니까? 라고 반문하실지도 모르지만 일단 성북구 계룡 리슈빌은 신축 아파트라는 점이죠. 그래서 일단 서울에서 뉴타운 지역의 신축 아파트 분양을 받게 되면 평균적으로 사억 정도의 시세 차이를 보이고 있다는 보도도 나왔었습니다. 서울은 brand name이 조금 떨어진다 해도 뉴타운 근처, 그것도 더블 역세권에 있는 신축 아파트, 굉장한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는 아파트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동선 이 구역 계룡 리슈빌의 메리트를 얘기하느냐? 바로 이런 이유기 때문에 그래요. 첫째, 신축이다. 둘째, 역세권이다. 셋째, 뉴타운 지역이다. 이 세 가지 이유라면 반론의 여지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한 군데 더 보신다면 약간 구축인 아파트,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도남동 코롱 하늘채 팔사 제곱은 십억 정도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감가를 고려해서 따져본다면 계룡 리슈빌은 신축이니까 도남동 코롱 하늘채보다는 훨씬 더 상회하는 미래적 가치를 가지게 될 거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단점이라면 동선동 쪽을 걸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약간의 고바위길, 오르막길이 있다는 거죠. 동선 이 구역 역시도 경사가 진 길이 있습니다. 완전한 평지가 아니란 얘기죠. 감안하셔야 됩니다. 오르막이지만 급경사는 아니다. 충분히 오르내릴 수 있는 입지다 라는 사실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전세값이 육십삼 주째 상승세를 기록하고 지난주에는 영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덩달아 집값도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밀어올리고 있는데 내 집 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전세가 불안해서는 청약에 대한 도전을 이어나가기가 힘이 들죠. 이럴 때일수록 심리적으로 쫓기지 마셔야 됩니다. 노도강, 그러니까 노원, 도봉, 강북의 매매를 주도한 연령대가 이십 대, 삼십 대라는 보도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만큼 청약 경쟁에서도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매수 현상이 서울의 저평가가 된 지역에서 빨리 집을 사야 한다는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상황에선 매수보단 청약을 선택하시는 것이 주거 비용을 대폭 줄이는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향후 노후를 위한 안전장치로서도 신축 아파트라는 내 집 마련은 정말 중요한 초이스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청약에 대한 결심이 섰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성북구에서 나오는 틈새 분양 아파트, 계룡리슈빌 같은 곳에 관심을 가지고 도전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도 얻게 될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의 도전기가 성공기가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